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킨스쿠버를 하러 태종대에 있는 오스포츠에 갈 거예요. 도로 위에 감지해변이라고 적힌 차선을 따라오셔서 태종대 입구와 주차장 사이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태종대는 국내 다이빙 성지 중 하나인데요. 태종대에서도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오스포츠입니다. 그만큼 숙련된 선생님들과 경험이 많은 버디들이 많다는 의미예요. 아! 버디는 물에 같이 들어갈 친구를 뜻한답니다. 바다에 들어가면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경험이 많은 버디가 중요한 거랍니다. 그래서 저 같은 초보도 안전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아! 드디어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 바다의 파도는 어떨까요? 너무 기대되네요. 조개구이 촌으로 들어오셔서 맨 끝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쭉 들어가도록 할게요. 끝집을 지나서 우회전하시면 경북 슈퍼가 보이실 거예요. 경북 슈퍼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오스포츠 입구가 있고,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오스포츠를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오스포츠 간판이 보이시나요? 스킨스쿠버를 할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스킨스쿠버, 평생 취미로 어떠신가요? 모두 오스포츠에서 만나요. 안녕!